안녕하세요. 걸카인드 엑스리얼입니다.
안녕하세요, 걸카인드 엑스리얼입니다. 안녕하세요, 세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지강입니다.
어, 저희가 이번에 준비한 무대는 솔로 두 곡과 어, 저희 얼마 전에 발매된 팔월 이십팔일에 발매된 저희 유닛의 첫 번째 미니 앨범의 더블 타이틀곡 All You Want를 준비했는데요. 그 곡은 가장 마지막에 준비되어 있으니까 끝까지 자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Let's go! Yeah!
어, 안녕하세요. 지강입니다. 어, 날씨가 너무 덥죠? 저희 좀 늦게 와서 죄송해요. <laughs> 어, 제가 첫 무대를 맡게 됐는데요. 어, 처음 제가 들려드릴 곡은 삼월 이십일일 날 발매한 저의 첫 번째 솔로 앨범에 수록된 곡, 바로 Island라는 곡인데요. 어, 오늘은 아니 오늘 날씨가 이 노래에 딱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같이 들으시면서 즐겨주셨으면 감사합니다. 그럼 첫 곡 Island 들려드릴게요.
네 손이 나로 가둬 우리 둘만 남아 점점 조금씩 넌 내게 퍼져. Oh, babe. 내 속에 모든 걸 태워서 내가 바칠 수 있어. 나라 나를 봐. 이 밤이 다 불질러. Ay. 네가 내 손에 자꾸 올라타오려 해. 네가 내 차인들을 돌려서 바꿀 때 아직 난 준비가 안 돼 있어, babe. 어지러워. Yeah. 지금 느껴봐 you mean this. 내게 맞춰 어느 truck truck crazy. 따라오르지도 몰라. 언제부터 다른 새가 봐. 너가 draw a babe. Whoa, 더는 못 배겨내 잡아 ay. 기분 어때? 네가 다 가져가줘. 견딜 순 없고 그냥 나를 안아줘. 뭐 어때 nothing. 하루 종일 네 옆에 이리저리 뒹굴대. 허락은 필요치 않아. 필요치 않아. Feel like you're wifey. 이 밤의 끝을 잡고 싶은 건 아닌지. 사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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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은 다 네 손이 나로 가고 우리 둘만 남아 점점 조금씩 넌 내게 퍼져. Oh babe. 내 속에 모든 걸 태워서 맞출 수 있어. 나나 나를 봐. 이 밤이 다 불질러. Ay! 네가 내 손에 자꾸 올라타오려 해. 네가 내 차인들을 돌려서 아직 난 준비가 안 돼 있어 babe. 어지러워. 아무 대답 없는 너의 street 보고 싶어 이제 난 twenty twenty-four. 안 달라있어 숨기지 말고 말해. 우리 사이에 비밀 후회는 없게. 너무나 자연스레 내게 좋은 순간처럼 하고 싶은 대로 way. 허락은 필요치 않아. Feel like you are there. 저를 보고 맹세 뻔한 말뿐이라고 비웃지. What to do, what to do. 우린 머지않아 서로 잘 알게 될 거야. 네가 춤출 때부터 잠들 때까지 평생 네 곁에 있어. 너를 알아갈 수 있고 넌 날 알아볼 수 있어. 날개 달고 fly high. 네 손이 나로 가고 우리 둘만 남아 점점 조금씩 난 내게 퍼져. Oh babe, 내 속에 모든 걸 태워서 맞출 수 있어. 나를 봐, 이 밤을 다 불질러. Ay, 네가 내 손에 자꾸 올라타오려 해. 네가 내 차인들을 돌려서 바꿀게. 난 아직 준비 안 돼 있어. 난 지금 좀 더 어지럽게 됐어.
감사합니다.